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CJB를 비롯한 충북의 언론사 6곳이 공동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어제 청주권 선거구 4곳에 이어서 오늘은 충주와 제천, 단양, 중부 3군과 동남부 4군의 표심을 알아보는 순서인데요. 먼저 충주 선거구 여론조사 결과를 이윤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의 김경옥 후보와 국민의힘 이종배 후보의 2파전 양상입니다. 진보당 김종현 후보가 단일화를 통해 사퇴했지만 이번 여론조사는 야권 단일화 전에 4명의 후보를 상대로 진행됐습니다. 누구에게 투표하겠냐는 질문에 이종배 후보가 46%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김경옥 후보는 40%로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보였습니다. 진보당 김종현 후보 3%, 자유통일당 성근용 후보 1% 순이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김 후보가 40, 50대 중장년층에서, 이 후보가 30대 이하의 젊은 층과 60대 이상에서 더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권역별로는 김 후보가 2선거구에서, 이 후보는 3, 4선거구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지지율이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39%, 민주당 34%, 조국혁신당이 10% 순이었습니다. 이념 성향별로는 김 후보가 진보층에서, 이 후보는 보수층에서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비례대표 선거는 국민의 미래가 37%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 더불어민주연합 22%, 조국혁신당이 17%로 나타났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
네, 다음은 제천시 단양군 선거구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국민의힘 엄태영 후보 지지도가 더불어민주당 이경용 후보보다 높았는데 특히 60대 이상에서 엄태영 후보를 많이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정원 기자입니다.
제천 단양 선거구는 국민의힘 엄태영 후보 43%, 더불어민주당 이경용 후보 33%의 지지도로 엄태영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당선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서는 엄태영 후보 52%, 이경용 후보 22%로 엄태영 후보가 더 크게 앞섰습니다.
연령별 지지도는 이경용 후보가 20대부터 40대까지 상대적으로 높았고 엄태영 후보는 60대 52%, 70대 이상이 64%로 높은 지지도를 보였습니다. 권역별로 보면 제천시 제1선거구와 단양군에서 엄태영 후보를 지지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제천 단양 선거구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43%, 더불어민주당 29%, 조국혁신당 7% 순이었습니다. 비례대표 선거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냐는 질문에는 국민의 미래 41%, 더불어민주연합 20%, 조국혁신당 16%, 새로운 미래와 개혁신당, 녹색정의당이 2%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CJB 청주방송을 비롯한 방송 3사와 지역신문 등 3곳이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7일부터 18일까지 이틀간 충주시와 제천시, 단양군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을 대상으로 전화 면접조사로 진행됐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네, 다음은 보은, 옥천, 영동, 괴산 선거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안 후보와 국민의힘 박덕흠 후보가 세 번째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박덕흠 후보가 이재안 후보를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용광 기자입니다.
보은, 옥천, 영동, 괴산, 동남 4군에서는 국민의힘 박덕흠 후보가 54%, 더불어민주당 이재안 후보가 35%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오차범위 밖에서 박 후보가 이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선 가능성에서는 박덕흠 후보가 60%, 이재안 후보가 23%로 두 후보 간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연령별 후보 지지도는 이재안 후보가 30대와 40대에서 높았고 박덕흠 후보는 20대와 60대, 70세 이상에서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이념 성향으로 보면 진보와 보수층에서 지지가 엇갈린 가운데 중도층에서는 박 후보가 2배 가까이 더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50%, 더불어민주당 24%, 조국혁신당 8%, 개혁신당 1%의 순이었습니다. 비례대표 선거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 미래 46%, 더불어민주연합 19%, 조국혁신당 13%, 개혁신당 1%, 새로운 미래 1%의 순이었습니다. CJB 조윤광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21대 총선에 이어 리턴 매치가 벌어지는 증평, 진천, 음성 선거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후보가 국민의힘 경대수 후보를 오차 범위 밖에서 근소하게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지난 21대 총선에 이은 리턴 매치이자 경찰과 검찰 출신의 대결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증평진천 음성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후보가 48%의 지지도로 39%의 지지도를 보인 국민의힘 경대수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당선 가능성은 임호선 후보 46%, 경대수 후보 33%로 격차가 좀 더 벌어졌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임호선 후보가 50대 이하에서 높은 지지도를 보였고 경대수 후보는 60대 이상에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진보, 중도, 보수, 이념 성향에 따라서는 임호선 후보가 진보에서 80%의 지지도를, 경대수 후보가 보수에서 68%의 지지도를 보였습니다. 증평진천 음성선거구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37%, 더불어민주당 33%, 조국혁신당 10%, 개혁신당과 녹색정의당이 각각 2% 순이었습니다. 비례대표 선거에서 어느 정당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국민의 미래 35%, 더불어민주연합 21%, 조국혁신당 20%, 개혁신당 4%, 녹색정의당 3% 순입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CJB를 비롯한 방송 3사와 신문사 3곳이 공동으로 여론조사 기관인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7일부터 이틀간 진행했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다만 보은 옥천 영동 괴산과 증평 진천 음성선거구의 표본수와 응답률 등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CJB 홍우표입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종합하면 충북 지역은 더불어민주당이 아주 근소하게 앞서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지난 선거와 비교하면 판세가 뒤집히거나 격차가 줄어든 곳도 여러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에서는 충북에서도 조국혁신당의 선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이번 여론조사를 종합하면 충북 8개 선거구 중 민주당이 우세한 지역은 청주 흥덕과 상당, 중부 3군이고 제천 단양과 동남 4군은 국민의힘이 우세를 나타냈습니다. 청주 청원과 서원, 충주 지역은 오차범위 내 접전을 보였습니다. 먼저 충북의 정치 1번지로 불리는 청주 상당은 최근 정우택 의원의 돈봉투 의혹 이슈가 크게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곳은 지난 2022년 재보궐선거에서 당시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가 57%의 득표율을 보이며 큰 득표차로 당선된 바 있지만 이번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 이강일 후보가 50%의 지지도를 보이며 서승우 정우택 후보와의 대결 모두에서 20%포인트에 가까운 격차를 보였습니다.
반면 동남 4군의 경우 박덕흠 후보가 이재안 후보와 19%포인트의 차이를 보이며 최근 발생한 당선 파티 논란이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모습입니다. 청주 청원과 충주는 지난 선거와 비교해 격차가 크게 줄어든 모습입니다. 두 곳 모두 4년 전 선거에서 민주당 변재일 후보와 미래통합당 이종배 후보가 52%대의 득표율로 비교적 여유 있게 당선됐지만 이번 여론조사에서는 오차범위 내 접전을 보였습니다. 비례정당 지지도에 대한 여론조사에서는 충북에서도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이 크게 눈에 띕니다. 충북 모든 선거구에서 국민의 미래가 가장 높은 지지도를 보였지만 민주연합과 조국혁신당의 합산 지지도는 8개 선거구 중 6개 선거구에서 국민의 미래를 앞섰습니다. 조국혁신당만 놓고 보면 지지율이 청주 흥덕에서 가장 높은 23%를 얻었고 가장 낮은 청주 서원에서도 15%에 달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는 21일부터 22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후보자는 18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공직선거법상 피선거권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하며 재산과 병역, 전과 등의 관련 서류와 1,500만 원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유세 차량 운행 등 본격적인 선거운동은 선거기간 개시일인 오는 28일부터 가능합니다. 충주시의회가 댐 소재 지역 권리 회복을 위한 5개 과제를 총선 공약에 반영해달라며 22대 총선 여야 후보자에게 전달했습니다. 양당 후보자에게 제출한 공약사항은 댐 소재지의 수리권 확보를 위한 법률 개정, 주민지원사업비 재원 비율 상향 조정, 지자체로 주민지원사업비 집행 권한 100% 이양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대 증원에 반발한 전공의와 의대생들의 집단행동이 한 달째를 맞고 있습니다. 오늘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충북대를 찾아 의대 교수들을 만나며 진화에 나섰지만 이르면 내일 정부의 대학별 의대 증원 규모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 갈등은 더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개강을 하면서 대학 캠퍼스엔 활기가 넘치지만 의과대학 강의실은 텅 비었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에 반발해 의과대학 재학생의 90% 이상이 휴학계를 제출하면서 학사 일정은 한 달 가까이 연기됐습니다.
수업 개시일을 미룬 거죠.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본과는 25일 날 월요일 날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의료계 갈등이 깊어지는 가운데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충북대를 찾았습니다. 이 장관은 교수들에게 의대생과 전공의가 각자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애타게 배움을 기다리는 학생들에게 큰 상처를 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배우고자 한다면 교수님들께서 강의실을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충북대 병원과 의과대학 교수들은 팻말을 들고 의대 정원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만약 증원하더라도 점진적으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그렇게 증원을 해야 되지 갑작스런 그런 2,000명의 증원은 도저히 의학 질을 담보하면서 이룰 수 없는 그런 숫자입니다.
모습을 보이지 않던 의과대학 학생들도 가세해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총장과 독단적으로 이제 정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그리고 내일 정원 분배가 확정된다는 또 얘기가 있어서 이런 거에 대해 의과대학 학생과 교수들의 목소리를 전하러 나왔습니다.
한편 정부는 내일 대학별 의대 증원 규모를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지방 국립대 의대에 증원 정원을 우선 배분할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김영환 지사는 충북대 의대 정원을 300명 이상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증원 규모 발표에 따라 의료계 반발이 더 심해질 수 있는 상황. 주요 의대 교수들이 25일부터 사직서를 제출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충북대병원 의대 교수들도 최근 설문조사에서 80% 이상 집단 사직 의사를 밝혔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한국교원대가 청주교대와의 통합을 전제로 글로컬 대학 30 예비지정 신청을 추진했지만 학내 반대로 관련 논의를 중단했습니다. 김종우 교원대 총장은 어제 차기 총장 임용 후보자인 차우규 교수로부터 올해 글로컬 사업 신청을 내년으로 연기하자는 제안을 받아 학내 관계자들과 상의한 끝에 글로컬 대학 30 지정 사업 신청과 관련한 논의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원대는 향후 구성원과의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글로컬 대학 30 계획을 구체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주대가 국내 대학 최초로 고용노동부와 산업인력공단이 주관하는 2024년 K무브스쿨 중동항공사 객실 승무원 해외 취업과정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연수교육은 다음 달 1일부터 3개월 동안 진행되며 연수 비용으로 책정된 540만 원은 정부 지원금 등을 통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연수 과정은 중동항공사 객실 승무원 해외 취업을 1순위 목표로 진행되며 해외 취업에 성공할 경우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운영하는 해외 취업 정착 지원금도 500만 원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윤건영 교육감과 송인헌 괴산군수는 오늘 괴산군청에서 정책 간담회를 갖고 괴산고를 자율형 공립고 2.0으로 지정받기 위해 교육부의 하반기 공모에 응모하기로 했습니다. 자율형 공립고 2.0은 농산어촌과 원도심의 교육 여건을 개선하고 교육혁신을 실현하는 학교로 지정이 되면 대학이나 산업체 연계 교과를 신설하는 등 탄력적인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해지고 5년간 총 10억 원의 예산도 지원됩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가 대학 야구부를 창단했습니다. 야구부는 선수 14명과 코칭 스태프 4명 등으로 구성됐으며 오늘 교내에서 정식 창단식을 열었습니다. 충북보건과학대는 당장 대학 리그부터 올해 열리는 전국대회에 모두 참가해 창단을 알리고 향후 3년 안에 우수한 성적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민주노총 충주 음성지부와 충주시민참여연대는 오늘 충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조성에 따른 충주시의 잘못된 행정에 대해 공익감사를 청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드림파크 개발이 PF 대출을 할 때 충주시가 대출금 전액을 지급 보증하면서 770억 원의 대출 원금과 이자까지 혈세로 물어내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공익감사 결과를 통해 책임자들에게 구상권 청구 등 끝까지 책임을 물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주시와 사단법인 한국해비타트 국제로타리클럽 3740지구가 아동 주거환경 4호 가구 헌정식을 가졌습니다. 충주시 엄정면에 지원된 네 번째 보금자리는 A씨가 홀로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작은 노후주택으로 조부모 등 가족 5명이 분리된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리모델링했습니다. 충주시와 두 단체는 지난 2021년 아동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다자녀 가정 희망의 집 고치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사흘간 열릴 예정이었던 무심천 벚꽃과 함께하는 푸드트럭 축제가 다음 주 금요일로 연기됐습니다. 청주시는 낮은 기온으로 벚꽃의 개화 시기가 지연되고 이번 주말 비 소식도 예고됨에 따라 축제 일정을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식문화 축제를 표방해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열리는 것으로 행사 기간 거리 공연과 재즈 콘서트, 벼룩시장 등 부대 행사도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